그러면서 난 봄이라고. 봄이 오는 속도가 있어. 제주도에 이미 유채꽃이 폈어요. 제주도는 우리나라 남단에 있으니까 먼저 봄이 오지. 서울까지 봄이 오는 속도는 어떻게 될까요? 봄이 오는 속도는 그걸 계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되게 할 일 없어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 봄꽃이 피는 시기는 이미 제주도에 며칠 전에 유채꽃이 폈으니까 그때로부터 환산해서 아기가, 아장아장 걷는 아기가 쉬지 않고 걸어오는 속도랍니다. 그럼 이제 아마도 3월 중순 또는 하순쯤 되면 개나리도 피고 봄꽃이 완연하면서 봄 같은 느낌이 들 거야. 근데 개나리가 폈다고 노란색이 폈다고 봄이냐? 맞아요. 그건 자연의 신호니까요. 봄꽃이 피려면 조건이 해가 충분히 길어야 되고 온도가 일정 온도 이상 올라가야 봄꽃 개나리가 펴요. 근데 그때 되면 이제 느낄 수 있지. 성질 급한 벚꽃은 일단 꽃부터 피는데 그 정도 되면 지금의 이 알싸한 느낌은 못 느낄 거야. 여러분, 벚꽃 진 다음에 잎이 무성한 벚꽃나무를 본 적 있나? 그런 것도 봐봐. 개나리가 폈을 때 꽃만 보지 말고 꽃의 잎을 세거나 꽃 모양을 잘 봐봐. 개나리 그려봐. 벚꽃 그려봐. 벚꽃 못 그리지. 벚꽃을 못 그리는 이유가 뭔지 알아? 한 번도 제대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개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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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 노랗다 외에 아는 게 뭐야? 개나리 이파리가 몇 개야? 개나리 꽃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데? 관찰을 잘하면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것은 선명해질수록 그것을 안다는 뜻이 되고 그것을 정확하게 알수록 잘 그릴 수 있어. 그게 개념이에요. 관찰을 잘하면 됩니다. 그러려면 개나리가 폈을 때 직접 가서 코앞에서 이렇게 봐야 돼요. 이게 개나리네. 이렇게 생긴 나 처음 봐. 어머 세상에, 잎이 이랬었어. 여태껏 노란 것만 봤네. 그리고 한 줄기에 몇 개의 꽃이 달리는지, 꽃잎이 몇 개인지, 암술 수술은 어떻게 생겼는지까지 보는 것이 관찰을 제대로 하는 방법이고, 꽃을 그렇게 관찰하고 집에 가잖아요. 마음이 좋아질걸요. 관찰을 하고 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요. 왜냐하면 내 안에 생각을 가두지 않고 바깥에다 두기 때문이에요. 나중에 해봐. 진짜 지금 꽃 필 계절이 아니라고 목련이 피는 계절이 오면 한번 해봐라.